목사님 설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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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21절, 신약성경 384쪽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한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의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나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성경에서 오늘 말씀에서 샛별은 원래 마음의 샛별이다 그랬어요. 우리 마음속에 샛별이 떠오른다. 근데 이것은 큰 의미로 얘기하면 예수님의 재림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이 샛별처럼 빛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 사도가 편지하고 있는 이 교회, 제가 베드로 전서를 공부할 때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교회는 외부로는 핍박이 있고 내부적으로는 여러 가지 갈등이 있어요. 거짓 교사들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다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서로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라 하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면 서신의 목적, 그러므로 비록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알고 있고 받은 진리에 굳게 서 있지만 나는 언제나 이런 것을 두고 여러분을 일깨우려고 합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어느 교회인지는 모르지만 그 교회에 편지하는 이유는 너희들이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으로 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예수를 직접 따라다녔던 사도로서 여러분들이 바른 길을 가고 신앙의 바른 길, 신앙의 복된 길을 가는 것을 일깨워 주게 하려고, 개역성경에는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고, 진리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것을 늘 생각나고 일깨워 주려고 편지를 했다. 그 다음에 진리를 생각나게 하는 사역해서 13절에서 15절입니다. 나는 육신의 장막에 사는 동안 여러분의 기억을 일깨워 분발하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대로 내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가 멀지 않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언제든지 여러분의 일을 기억할 수 있게 하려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는 내가 이 육신의 장막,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 이 말 속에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육신을 입고 있지만 우리의 영혼이 육하고 분리될 수 있다, 떠날 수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육신의 장막에 있는 동안 내가 수고해서 옳다고 생각한 것, 여러분들이 옳다고 일깨워서 여러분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 살도록 분발하도록 나는 이 편지를 쓰고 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대로. 그 다음에 뭐냐? 예수님이 나에게 보여준 건 뭐냐? 예수님은 이 땅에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끝까지 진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줬어. 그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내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보여줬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장막을 떠났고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베드로는 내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얼마 멀지 않았다. 오늘 이야기는 베드로 사도가 순교할 때가 얼마 되지 않았음, 죽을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언제든지 여러분이 이 일을 기억하게 하려고 힘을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기가 죽더라도, 베드로가 육신의 장막을 떠나서 죽음이라고 하지 않고 이거 천국 가는 거죠. 천국으로 가더라도 이곳에서 육신의 장막을 입고 사는 모든 교인들이, 그래서 죽음이 얼마 안, 천국 갈 날이 얼마 안 됐으므로 교인들은 진리를 깨닫고 분발하라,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아라. 그리고 내가 여러분에게 가르쳐 준 것을 언제든지 기억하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과 재림을 알려드린 것은 교묘하게 꾸민 신화를 따라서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의 위엄을 눈으로 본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리스 로마 신화가 있습니다. 많이 들었을 거예요. 제우스 얘기, 무슨 얘기, 무슨 얘기 다 하는 그리스 신화가 있어요. 지금 이 로마는 예수에 대해서 전하면 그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교묘하게 꾸민 신화, 그들이 알고 있는 신화와 같은 것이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이런 것을 인정해 준 게 아니라 꾸며낸 이야기다. 이렇게 하면서 기독교를 배척하는 사람들이 이 당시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아닙니다. 우리는 직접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위험에 차고 하늘로부터 인정받는 것을 눈으로 봤다. 무슨 눈으로 봤어? 더없이 영광스러운 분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좋아하는 아들이다 하실 때 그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산에서 그분과 함께 있을 때 이는 이 말소리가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좋아하는 아들이다. 이 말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는 이 말은 어디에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날 때 하늘에는 지극히 그리고 땅에는 평화 이 말이 있고요. 예수님이 세례받고 하늘에서 이 음성이 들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이 직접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여러 번 선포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마태복음 17장에 나오는 변화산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17장, 마가복음 9장, 누가복음 9장에 나옵니다. 거기서 여러분 잘 아는 이야기잖아요. 예수님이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요. 제자 셋을 데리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때 올라간 게 베드로, 요한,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너희들 여기서 기도하고 있으라. 그러고 예수님이 기도하러 갔는데 잠들었어. 근데 마지막에 기도할 때 보니까 예수님이 하얀 모습으로, 사람이 아니라 아주 신적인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했어. 그리고 한쪽에는 모세가 한쪽에는 엘리야가 수종을 들었다고 했어요. 이것을 보고 그 당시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이곳에서 초막셋을 짓고 살자. 왜? 너무나 신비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과의 만남의 체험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변화되는 놀라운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는 자기가 얘기하는 거예요. 변화산상에서 이 체험은 3명밖에 안 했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내가 봤어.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는 거짓말이고 교묘하게 꾸민 신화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 그분은 사람으로 오셨고 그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하늘에 그보다 더 영광스러운 분 하나님이 그분을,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만들었어. 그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좋아하는 아들, 기뻐하는 아들이다. 하나님이 내 아들이라고 선포했어. 내가 분명히 들었다. 그러니까 예수가 하나님 아들인 것을 믿으라는 얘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욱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날이 새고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 여러분은 어둠 속에 비치는 등불을 대하듯 이 예언의 말씀에 주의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자, 또 이렇게 내가 본 것도 있지만 여러분 구약 성경의 예언자를 통해서 여러 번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했다. 그건 확실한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서 날이 새고 샛별이 떠오를 때까지, 쉽게 말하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 찬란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때까지 여러분은 어둠 속에 비치는 등불 대하신 예언의 말씀에 주를 주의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성경에 여러 번 나오는 것, 예수님을 직접 영접하고 나면 그분은 우리에게 샛별처럼 오셔요. 우리 마음의 중심을 사로잡아요. 그런데 그 샛별이 예수님이 와서 성령이 우리를 확 감동시켜. 그런데 감동이 안 오면 지금은 등불처럼 구약성경에 예언된 여러 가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등불로 생각하고 그 빛을 따라 살으라. 주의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라. 여러분이 무엇보다도 먼저 해야 하려는 것은 해석입니다. 아무도 성령의 모든 예언을 멋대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성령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말씀을 받아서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한 가지 중요한 테마예요. 성경은 뭐냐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을 사람이 썼어. 근데 이 사람이 그냥 쓴 게 아니야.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을 주어서 성령의 힘으로 이 성경 말씀을 기록했다. 그래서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손을 올려 썼지만 사실은 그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은혜로 성경을 썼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신비한 말씀을 여러분들의 생각과 사고방식으로는 이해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받으면 그 말씀이 이해될 것이다. 그러므로 말씀을 함부로 풀고 해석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성령에게 묻고 성령이 풀어주기를 바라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성경도 해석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베드로는 자신이 목격하고 체험한 예수님의 위엄을 간증함으로써 말씀의 중요성을 부각시킨다. 예수 그리스도의 위엄과 영광은 우리가 타협해서는 안 될 그분의 성품이다. 그 다음에 베드로는 성경의 모든 예언이 사람이 아닌 성령에 의해 기록됨을 강조한다. 성경은 재림 때까지 우리가 붙잡고 의지해야 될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오늘 베드로는 자기가 이 땅에서 이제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고 어느 교회에 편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시아 지역 5개 교회에 편지한 것으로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그러냐? 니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로마 그리스와 신화는 다른 거야. 내가 변화산상에서 직접 봤어. 그리고 하나님이 이 구약 성경을 통해서 여러 번 예수를 예언했어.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샛별이 떠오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재림하고 예수님의 믿음이 생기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라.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샛별은 예수님의 재림도 이야기합니다. 재림 때까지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그냥 우리의 등으로 생각해서 그 말씀을 따라 살고 내가 증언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믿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살아라. 그리고 지금 교회 안에 여러 가지 갈등을 일으키는 사람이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허탄한 신화다 하는 사람들, 그리고 구약 성경을 제멋대로 예언서를 해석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이야기됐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성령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경을 봐라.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진리를 따라 우리를 살게 해주실 것이고 그 진리를 따르는 우리들에게는 영원한 구원이 이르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가 확실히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믿고 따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